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러시아 외교부 경제협력국장 드미트리 비리쳅스키는 우크라이나 대리전이 워싱턴의 수익성 좋은 사업 프로젝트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 문제는 영토나 지정학 문제가 아니라 생사의 문제라고 밝혔습니다. 비리쳅스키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동일한 핵심 가치를 가지고 살아갈 권리를 외부 세력이 빼앗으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비리쳅스키는 우크라이나가 2014년 미국과 유럽연합이 후원한 쿠데타의 결과로 주권을 잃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빅토르 야누코비치 대통령이 민족주의 시위대와의 갈등을 평화롭게 해결하기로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폭력으로 축출됐다고 회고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미국, 영국, 독일, 폴란드가 가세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쿠데타 과정에서 미국 외교관 빅토리아 눌랜드의 역할도 언급했습니다. 비리쳅스키는 우크라이나가 지난 10년 동안 러시아계 자국민들을 상대로 전면전을 벌여왔다면서 키예프 정권을 네오나치로 규정했습니다. 키예프 정권은 돈바스에 사는 사람들이 러시아계란 이유만으로 마을과 학교, 유치원, 병원 등을 시도 때도 없이 포격해왔습니다. 돈바스인들은 그래서 오랫동안 모스크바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2022년 2월 특수군사작전도 푸틴 대통령이 참다 못해 발동한 것입니다. 직전에 키예프 정권은 돈바스에 대해 대대적인 공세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푸틴 대통령이 선제 예방 차원에서 결심한 게 특수군사작전입니다. 우크라이나 분쟁은 사실상 2022년에 시작된 게 아니라 2014년에 시작됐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비리쳅스키는 키예프 정권이 2022년 이후에도 도네츠크에만 32,388건의 공격을 감행해 어린이 142명을 포함해 4,787명이 사망하고 5,776명이 다쳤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 유럽연합이 러시아에 쓸데없이 제재를 가해 스스로 1조 5천억 달러의 손실을 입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다수인 150개 국가는 대러 제재에 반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첨언하자면 한국에서는 모두 집단 서방의 시각으로만 세계 정세를 보고 있습니다. 한국 매체들은 국제뉴스를 자체 생산할 능력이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분쟁은 러시아라는 강대국이 힘없는 우크라이나를 일방적으로 침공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세계에서 전혀 고립되지 않았습니다. 중립적이거나 러시아 편에 붙는 나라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아마도 고립이란 단어의 사전적 의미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러시아 매체 RT 편집장 마르가리타 시모냐는 러시아 보안 관리로부터 받은 독일 연방군 공군사령관 잉고 게하르츠 등 고위 장교들의 육성 녹음 파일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녹음은 40분 분량으로 크림대교 공습을 논의하는 내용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모냐는 우크라이나에 노골적으로 개입해온 미국, 영국과는 달리 독일은 거리를 두고 있는 채를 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곧 녹음 오디오를 공개할 거라면서 올라프 숄츠에게 그럴듯한 변명거리를 제공하면서 공격을 수행하는 방법이 담겨 있다고 말했습니다. 시모냐는 그러면서 독일 대사, 외무부, 독일 총리실에 논평 요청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와 관련해 마리아 자하로바 러시아 외교부 대변인은 독일 언론들이 이제 독립성을 보여주고 아날레나 베어복 외무장관에게 질문을 던질 충분한 이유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아체슬라프 볼로진 국가 두마 의장도 독일 하원에 조사 요청서를 보내기로 했습니다. 러시아 영토 공격을 논의하면서 독일 연방군이 무슨 결정을 내렸는지, 독일 하원은 이를 인지하고 있는지, 독일 총리가 이에 따른 러시아의 대응을 이해하고 있는지를 물을 예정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